안녕하세요. 나에게 낭독 시간입니다. 긍정낭독 79일차 인내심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조급해지는 이유는 시간이 걸리는 걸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당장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순간의 쾌락은 그때 그 순간에 그치고 맙니다. 삶에는 매 순간마다 반드시 배워야 할 것, 알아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인내심은 내가 소망하는 모든 일이 가장 적합한 때 가장 적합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평온하게 믿으며 기다릴 수 있게 해줍니다. 지금의 경험을 완벽히 마무리하지 않는다면 계속 나에게는 미완의 과제가 남게 됩니다. 인내심을 가지면 속도를 올리는 것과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속도에 대한 집착이야말로 시간의 낭비로 이어지지요. 나는 천천히 숨을 쉬고 내면으로 들어가 물어봅니다. 내가 지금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지? 그런 후 주변에서 다가올 도움을 차분하게 기다립니다. 나에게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나는 넉넉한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일들이 제때 이루어질 것을 압니다. 모든 일이 다 괜찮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가장 적절한 때 주어지리니 인내하세요. 감사합니다.